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한 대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가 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문의 전화 폭주한 차량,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원하셨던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사에서 가장 끝판왕인 차량인 칠 시리즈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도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냥 칠 시리즈 차량이 아닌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하이 클래스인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등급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희소가치성이 있는 long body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전 차주분께서 현재 중고차 금액의 절반을 투자해서 이렇게 준신형 라이트와 준신형 안개 등으로 교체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제가 전면부 설명 드릴 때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이 천만 원 금액대에 믿기지 못할 만큼 정말 엄청난 풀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때 신차 출고 당시 금액이 무려 일억 팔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삼백오십구만 원, 천삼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 칠 시리즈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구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검은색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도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삼 년형 라이트로 바꿔 넣었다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 연식에는 이렇게 노란 색깔 엔젤 아이가 적용이 되지만 이천십삼 년 준신형 라이트부터는 이렇게 흰색 엔젤 아이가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와 엘이디 비상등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상태 보시게 되면 이 비엠더블유만의 장점인 이 kidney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kidney 그릴 상태 또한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 칠오공 엘아이 등급에만 적용이 된다는 이렇게 나이트 비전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안개등 보시게 되면 이렇게 준신형 안개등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된다는 이렇게 soft closing door 옵션까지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정말 멋스러운 BMW 로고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 현상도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 잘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상등도 엘이디로 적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부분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에는 듀얼 머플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지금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정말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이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패브릭 정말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비엠더블유사의 칠 시리즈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검은색 차량이지만 잔기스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이 준신형 라이트로 적용이 된 만큼 정말 영롱함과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단 한 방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관리가 정말 잘 된 만큼 차량 실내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정말 도움을 많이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칠만 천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가죽 핸들 상태 또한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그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옵션이 정말 좋은 만큼 이렇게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아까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나이트 비전 옵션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제 내비게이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각종 오디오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그 옆으로 조수석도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 비엠더블유만의 장점인 이 전자식 기어봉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과 스포츠 모드 버튼, 컴포트 모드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 오토 홀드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우측으로는 순정 디아이에스 컨트롤러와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썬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도 하나 묻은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말 롱바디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좋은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음, 얘기해. 영상 촬영 중이야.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기해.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롱바디 차량인 만큼 제 키가 정말 큰 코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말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무릎 공간이나 이 헤드룸 공간도 정말 넓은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왼쪽 편으로 이렇게 뒷커튼을 움직일 수 있는 전동 리어 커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풀 오토 에어컨, 듀얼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앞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중으로 후석 모니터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뒷좌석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뒷좌석 전동 시트와 이렇게 뒷좌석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천장 상태도 오염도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이렇게 뒷좌석 화장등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과 같이 이 차량 정말 관리가 잘 된 만큼 엔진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칠 시리즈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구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이 천만 원대에 믿기지 못할 만큼 완전한 풀옵션과 정말 이 이천십삼 년에만 적용이 되는 이렇게 준신형 라이트와 준신형 안개등으로 교체된 이 완벽한 차량, 이때 신차 출고 당시 금액 무려 일억 팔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미친 금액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삼백오십구만 원, 천삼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BMW 칠 시리즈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